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아마도 맥추감사주일 하면은 구약의 맥추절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구약 맥추절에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칠칠절, 또 다른 하나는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우리에게 익숙하죠? 신약의 성령님이 오신 날 오순절입니다. 구약의 맥추절 그날에 신약 성령님이 오셨으니까 맥추절은 사실은 성령 강림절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올해 성령 강림주일은 오월 이십팔일 주일이었거든요. 오늘은 칠월 이일이니까 여러분, 이 맥추절과 이 맥추감사주일은 사실은 뚜렷한 연결점이 크게 없다는 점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맥추감사주일은 왜 지키느냐? 성경에도 없는 날을 그냥 우리가 마음대로 지키느냐? 아마도 우리나라 보리 추수 때가 제가 알기로는 유월 혹은 칠월 이쯤으로 알고 있는데요. 마침 구약에도 보니까 맥추절, 맥이 뭡니까? 보리 맥자죠. 보리를 추수하는 것에 감사하는 맥추절이 있다는 것을 보고 그 이름을 좀 차용을 해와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지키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구약의 맥추절과 오늘날 맥추감사절이 성경적으로 서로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 한 해의 결실을 놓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점에서 보면은 이 두 절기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맥추감사주일에 구약의 맥추절이 가지는 그 의미들을 몇 가지 살펴보고 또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맥추절에 생긴 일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할 때에 여러분, 이 감사절의 정신을 고민하고 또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면서 계명에 순종하는 날입니다. 계명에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그럼 맥추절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과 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분명하게 명하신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유월절 또 수장절과 함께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일 정도로 중요합니다. 이 삼 대 절기 중에 두 번째 절기인 맥추절은요, 출애굽 백성들이 시내산에 있을 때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레위기에 구체적인 준법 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날짜를 보면은 십오 절에 안식일, 토요일이죠. 안식일 이튿날, 무슨 날입니까? 일요일이죠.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
그러니까 이날이 언제냐면은요, 어느 안식일이냐면은 바로 유월절 주간의 안식일을 말합니다. 유월절은 금요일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안식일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오는 이튿날, 그러니까 일요일이죠. 그 일요일부터 안식일이 있는 그 주간의 일요일부터 어, 일곱 주간이 지난 다음에 지키는 주일이 주간, 예, 절기가 맥추절이라 이, 이 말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있는 그 금요일, 그 다음 안식일, 그 다음 일요일, 그날은요 유대인들에게 초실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나와 있는 절기입니다. 보리의 첫 수확을 기념해서 하나님 앞에 이삭을 흔들어서 바치는 그런 절기입니다. 여러분, 유월절 금요일에 어린 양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다음 안식일 그 이튿날 주일에 우리 주님 부활하셨죠. 유대인의 절기에 따르면 예수님은 초실절에 부활하신 겁니다. 보리의 첫 열매를 감사하는 날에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다, 바로 이 초실절을 염두에 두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 초실절 일요일부터 일곱 안식일, 그 안식일은 칠 일이고 그게 일곱 번 있으니까 칠, 칠, 사십구 일, 사십구 일을 채운 그 다음 날, 십육 절에 보면 그 다음 날, 그 이튿날이죠. 오십 일째가 맥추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초실절에서 오십 일이 지났기 때문에 다른 이름이 오순절이고요. 일곱, 아, 칠 일마다 돌아오는 일곱 안식일이 일곱 번 지나기 때문에 칠칠절, 이 맥추절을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맥추절은 유월절 주간 주일부터 오십 일이 지난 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월절 그 주일 이 일요일부터 오십 일이 지난 날, 이날은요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또 다른 날로 기억이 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신 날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유월절 저녁에 출애굽했습니다. 원래 지키던 달력을 버리고 출애굽한 그 달부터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에게 정월이 됩니다. 정월, 유대력으로 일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이 유대인들에게 출애굽한 날입니다. 유월절입니다. 그리고는 나중에 시내산에 도착하는데 그때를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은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 되던 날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삼 개월 됐다니까 아, 구십 일쯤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셋째 달이라 이 말입니다. 삼월이 됐다 이 말입니다. 삼월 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월 십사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한 달을 삼십 일로 계산하면 사십칠 일쯤 되는 날에 시내산에 당도를 한 것이죠. 그렇게 도착한 후에 출애굽기 십구 장 십일 절을 보시면은 셋째 날, 도착하고 셋째 날, 즉 삼월 삼일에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내려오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십계명을 주시죠. 즉 출애굽한 날인 유월절로부터 여러분 오십 일이 지난 오순절에, 칠칠절에, 맥추절에 하나님은 계명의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계명을 오해하는데 계명을 지켜야지 하나님께 복을 받고 계명을 지켜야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출애굽의 은혜, 구원의 복을 주신 다음에 여러분 이 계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은혜와 복을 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면서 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은 맥추절에 율법을 받았습니다. 얻는 소산에 감사해야 하는 맥추절에 말씀을 받았단 말입니다. 감사해야 하는 때에 말씀을 받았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는 자는 다른 모양이 아니라 받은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감사를 표현해야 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감사를 거의 감정의 문제 혹은 고마워하는 마음 정도로만 생각할 때가 많, 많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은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들을 순종하며 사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쓰면서 제삼 부 감사에 대해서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감사가 다른 게 아니라 십계명을 지키며 사는 것이 진정한 감사라고, 받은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 감사라고 우리 선배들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고맙고 진짜 감사하면 우리 형편이 어떻든지 간에 어렵든지 간에 뭐 돈이든 선물이든 실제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시장에 참외 한 봉지를 사서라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게 인지상정이란 말입니다. 그것처럼 감사라는 것은 그냥 마음속으로 예, 진정한 감사를 올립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생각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출애굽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이 계명을 받아서 순종할 때 그것이 진정한 감사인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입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분의 계명에 순종할 때에 진정한 감사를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감사주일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리라 마음먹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토록 강조하는 하나님 사랑, 서로 사랑, 이게 뭡니까? 온 율법의 강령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이 이 두 가지에 녹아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먼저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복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계명에 순종하는 말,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이 감사절에 약자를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삼 장은 맥추절 규례 마지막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너희 땅에 시작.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맥추절에 빈민과 나그네를 위해서 이 떨어져 있는 그 밀 이삭을 그냥 내버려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굳이 자존심을 구기고 구걸하지 않아도 되도록 이 추수의 날, 감사의 날에 그렇게 자비를 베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명령을 들으니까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위해서 밀 이삭을 다 거두지 않았던 보아스가 그 사람입니다. 밀 이삭을 거두는 시기에, 여러분, 이, 이게 바로 이 맥추절 시즌입니다. 우리말 성경이 맥추절이라고 번역을 하니까 우리 다들 보리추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맥추절이라는 말은요, 히브리말 원어를 보면은 밀의 처음 추수절입니다. 밀의 추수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게 정확한 번역입니다. 밀 추수를 시작하는 이때가 맥추절 시즌이고, 그때 보아스는 율법이 명하는 대로 떨어진 밀 이삭을 그대로 두었던 겁니다. 어떻습니까? 보아스는 하나님의 계명을 허투루 듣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보아스는 룻기에 등장하는데요. 룻기는 사사시대가 그 배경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왕이 없어 자기 마음대로 행하던 때 아닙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던 시대였단 말입니다. 그런 암울한 시대에 이 보아스는 한 줄기 빛과 같았습니다. 그는 맥추절 밀의 추수 시즌을 맞아서 계명에 순종했습니다. 계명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를 귀하게 여기셨고 룻과 결혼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결혼이 보통 결혼이 아닙니다. 둘 사이에 후손이 나는데 오벳이라고 하는 후손이 태어납니다. 오벳이 누굽니까? 그는 바로 이새의 아버지고 다윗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나아가 다윗 가문의 후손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고, 우리 예수님은 온 세상의 구원을 이루시는 구세주가 되십니다. 여러분, 맥추절에 이 약자를 생각하는 보아스의 순종이 온 세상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는 결혼하고 기업을 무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주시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가 복의 통로가 되어서 온 세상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안내자가 되었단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이날에 약자를 생각하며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억만 죄악과 사망의 고통에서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그 은혜를 벌써 받았다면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금 삶의 현장에서 고통당하는 우리 지체들과 이웃을 생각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한 맥추, 맥추절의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올해는 그러지 못했지만은 내년부터는요, 적어도 이 맥추 감사절의 헌금은 이 연약한 지역의 교회와 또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따로 이 경상비에 추가하지 않고 백 퍼센트 온전히 약자를 위해서, 나그네를 위해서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미리부터 우리 선교회는 좀 한번 고민을 해 주십시오. 아무리 생각해도 아, 아, 고민을 해 주십시오. 올해 맥추 감사 헌금의 액수를 바탕으로 효율적이고 값진 사용을 위해 계획을 좀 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는 이웃을 향해 흘러 들어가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말한 사도 요한의 외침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감사의 날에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과 열방에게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맥추절, 이 오순절에 오신 성령님을 의지하며 계명에 순종하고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겠습니다. 유월절에 구원하시고 맥추절에 계명을 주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한 여러분, 감사는 약자를 생각하는 마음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만 이 화수분 같은 하늘 은혜 누리지 말고 이 뚝을 열어서 은혜의 물줄기를 흘려보내야 마땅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여러분 오직 성령님의 은혜로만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이 율법이 주어진 날, 또 약자를 생각해야 하는 미래 추수를 시작하는 이 맥추절에 성령님이 오셨잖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계명에 순종하고 이웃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우시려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다른 사본에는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하나님의 선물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 이 맥추절의 의미들, 계명에 순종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의미들이 온전히 성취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십오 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엄격히 십계명을 설교하게 하십니까? 대답을 쭉 하면서 둘째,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치고 목적지인 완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서 이 계명을 순종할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다. 성령님은 계명을 순종하도록 도우시는 분입니다. 성령의 은혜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습니다. 이 추수의 날에 오신 성령님이 우리 삶에 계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로 약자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만 생각하는 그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이웃과 열방을 불쌍히 여기며 도울 힘을 우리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의지해서 계명을 따르고 이웃을 돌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감사의 민족이 될 수 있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감사의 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곰곰이 세어보십시오.
베푸신 한량없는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계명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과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연약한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도우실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는 감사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